삼십칠 번 순서 문제 해볼게요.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뭐뭐에 의하면 이란 뜻이지. 그래서 컨설팅 회사 맥킨지에 따르면 knowledge workers라고 나와 있어. knowledge workers는 그러니까 뭐 몸을 쓰기보다는 지식 노동자가 되겠죠. 보통 화이트 칼라를 생각하면 될까요? 우리 spend가 나오면 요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지. spend 나오고 그다음에 시간 나오고 ing 이렇게 나와 있네요. 무슨 표현이지? 보면 자, spend 시간 ing 뭐뭐 하는데 뭐뭐를 쓰다 라고 돼 있어. 근데 지금 looking for 그리고 responding 그다음에 collaborating 세 개가 병렬됐어. 그래서 지식 노동자들은 up to 거의 어디에 이르는, 어디까지 이르는 거의 육십 퍼센트의 시간을 뭐 하는데 정보를 찾고 이메일 답장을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협력해서 일하는데 시간을 보냅니다. 시간이 모자란다라는 뭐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것을 로봇으로부터 보조받은 사람이라고 여겨봅시다. 생각해봅시다. 이거 갑자기 그것이 뭔지 알 수 없고. 자, 솔루션 나왔어. 근데 해결책 아직 근데 뭐 이 얘기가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뭐 해결책 이게 막 문제점이다라고 얘기를 막 딱 나온 게 아니니까 해결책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거는 좀 얘기가 이어지지 않고. 자, by using social technologies, 우리 by ing 뭐뭐 함으로써지. 사회, 사회 공학적인 기술을 사용하면서 어떤 기술을 사용해서란 얘기야. 그, 그 workers, 그 노동자들은 그래서 이렇게 받아주네요. Those workers는 뭘 받아준 거야? 지금 knowledge workers를 이렇게 받아준 거죠. 자, 그래서 지식 노동자들은 어떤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can become twenty-five percent more productive. 이십오 퍼센트 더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육십 퍼센트의 시간을 이렇게 쓰는데 이 생산성 얘기도 연결이 되죠. 그래서 C번이 오는 게 일 번이 돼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need for productivity gains. 생산성을 얻을 필요. 한마디로 생산성이 향상될 필요인데 무엇을 통해서? 더 열심히 일해서 그리고 더 오래 일해서. 자, 이만큼 만드세요. 근데 이제부터 다섯 시간씩 매일 더 근무해서 이렇게 양을 채우세요. 같은 거. 아니면 점심시간 없이 그냥 쭉 쉬는 시간 없이 더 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생산성을 높이는 것은 has a limit. 문제점이 나오네요. 한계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자, has a limit and a human toll. 자, toll은 비용이란 뜻이야, 원래는. 비용이나 사망자 수란 뜻이야.
수 아니면 대가 정도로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인력을 더 뭐 들여야 하는 그런 비용이 뭐 생겨납니다. 자, 우리 그래서 톨게이트, 고속도로 톨게이트 하면 거기서 돈을 내고 가잖아. 그래서 톨이 비용이라 그걸 연관해서 외우면 조금 기억에 남아요. 자, 그래서 문제점이 발견이 되었어. 그래서 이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으로 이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해결책은 이렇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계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자, enable A to 동사원형 오형식 문장이에요. Enable 목적어 to 동사원형. 자, 뭐뭐 할 수 있게 해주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목적어가 to 부정사 할 수 있게 해주다. 자, 해결책은 사람들로 하여금 좀 더 똑똑하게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끊어지고 not just by, 우리 요거 not just 요거 잠깐 볼게요. Not just 요거 좀 다른 색깔로 할게요. Not just but 이라는 표현 나왔어. 요거는 not only A but also B랑 똑같은 거야. 요렇게. 근데 only 대신에 just나 merely 같은 애들이 이렇게 들어가 줄 수 있어요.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자, 생산성을 높여라, 더 똑똑하게 일해라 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뿐만 아니라 그렇게 마, 말을 해서 고무를 시키는 일뿐만 아니라 뭐 함으로써 but by putting smart tools, 어떤 똑똑한 도구, 스마트 도구들 있죠. 스마트 기기들이나 아니면 improved process, 좀 더 개선된 일처리 과정을 이렇게 끊어지는 거야. 과정을 우리 put in place라는 표현을 잠깐 체크할게요. 시행하다, 마련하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put in place 이렇게 돼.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마련함으로써 그래서 사람들이 더 똑똑하게 일할 수 있게 하는 것이 해결책이다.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 사람들이 perform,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더 향상된 수준에서 그래서 생산성을 더 높여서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거는 스마트 기기의 도입이나 어떤 과정의 개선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자, 그에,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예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예시를 어, 노란색으로 표시할게요. 뭐 스마트 기기나 아니면은 개선된 과정. 자, 이거를 robot assisted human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예시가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 번, 여기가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로봇의 도움을 받는 사람을 한번 떠올려 봐라. 근데 로봇의 도움을 받는다 어떻게? Given superpower. 어, superpower를 받았대요. 무엇을 통해서? 기술의 도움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의 업무는 아주 풍부해질 것이다. Rely on 요거는 의존하다, 의지하다라는 거지. 로봇이 뭐하게 의존하면서 아주 하찮은 아니면 지루한 로봇한테 좀 지루한 싫증나는 어떤 단순 업무를 맡김으로써 우리의 업무가 좀 더 풍부해질 것이다. 근데 언제 맡겨? 우리가 어, 좀 더 sophisticated 복잡한 업무를 수행하는 동안에 단순 업무를 맡김으로써 얘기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C, B, A가 되겠죠. 그래서 오 번이.